그냥 물어보는 거지. 뭐 여자라고 특별대우 해주는 건 없어요. 뒤로 올라갈까? 뒤로? 역으로 올라가 볼까? 아, 그래도 진짜 이 게임은 다 계속 그러더라 맨날. 이 그림 바바 이물고기 암컷이가 수컷. 어머! 아, 채팅창 읽고 있는데 때리면 안 되지. 나 방송하는 사람이라고 채팅창도 봐줘야지. 우리 시청자들이 좋아한다고. 그냥 방송에서 방송 재밌게 보면 돼요. 본격. 뭐야, 여기 어디야? 뭐 이상한 데 들어왔노? 어머! 저 새끼 내 아이템 갖고 갔어? 나 여기 왜 왔니? 올라가야지. 아, 여기 아니네? 잠깐만. 멘붕. 내려가는 건가? 잠깐만. 아, 참치 삼치? 뭔 소리야 갑자기. 뭔 갑자기 생선이 갑자기 퍼레이드 하고 있어요? 이제 저 화분들을 살리자. 어류 페스티벌? 와우. 아, 좋아, 잘한다. 멋있어. 멋져보라. 우리 역시 잘 먹는구만 우리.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그만. 그만. 우. 우와. 나도 독 걸렸다. 어머, 아씨. 아, 개구리 죽었네 또. 아, 귀찮 싫어. 아, 개구리. 아, 개구리. 씨. 아, 개구리. 이거 하나 먹자. 그렇지. 그렇지. 뭐야. 독 걸렸어? 좋아, 이제 헤일로우. 헤일로 말고 조란한테 가자. 소모품. 생명의 불꽃.
생명의 불꽃. 팔 거 있나? 팔 게 있나? 창을 하나, 이거 팔까? 아, 유니크한 건 괜히 못 팔겠어. 괜히 아깝단 말이야. 이게 뭐야? 이게 뭔 템이야? 설명이 안 나오노. 메이스 팔고. 갑옷 팔아. 뭐 이 정도? 잠깐만, 화살도, 아, 진짜 없다. 큰일났다. 아, 화살 너무 많이 썼나봐. 세이프. 세이프에다가, 어, 너 안 죽었냐? 뭐야? 왜, 어떻게 살아났어, 너? 어떻게 살아났디야? 아니, 원래, 그런가? 기본 펫이라 살아나나? 그건 아닐 텐데. 야, 이거 은근히 돈 부족하네, 점점. 활 쏘기 시작하면서 점점 돈이 부족한 것 같다? 활 쏘기 시작하면서 부족해지는 것 같아. 이럴 때는 소환을 했다가 풀면 돼요. 이러면은 쟤는 무적이야. 어머. 그렇지, 잘했어. 죽이고 너 들어가 있어. 다시 나와. 이렇게 하면은 풀피가 돼서 모든 상태 이상이 다 풀려요. 펫들은. 개쩔어. 개 좋아요. 쟤네 쌩 까주고. 어머, 우리 펫. 야, 우리 펫 때리지 마. 왜 펫 때려? 펫을 왜 때리니? 죄가 뭐가 있다고. 뭔 죄가 있어, 우리 펫이. 후짜! 우악! 미쳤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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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파. 살려줘, 얘들아. 얘들아? 이러지 말자, 우리. 아, 진짜, 리스크 오브 레인이었으면 니네 진짜 다 살해당했어, 진짜. 내가 리스크 오브 레인이었으면 너네 진짜 뼈도 못 치렀다. 아, 피해. 그걸 왜 맞아. 이거나 먹어. 이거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을래? 어, 괜히 날렸다. 까비. 형, 저기 화분 있었다고? 리얼리?
우와. 여긴 어디야? 여기 안 와봤는데? 우와. 여기에 화분이 있었다고? 아, 저기 있네, 화분. 아, 근데 저거 지금 못 가, 어차피. 저건 지금 못 가. 이거 뭐지, 근데? 여기 가봐야지. 어, 여기도 화분 있네? 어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님들 기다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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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파. 야, 잠깐만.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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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분 no no. 흥분은 no no. 내가 더 잘 쏘거든. 내가 더 명궁이거든. 어머. 내가 더 명궁이야. 너네 점프하면서 못 쏘지. 난 쏠 수 있어. 아! 너 이제 끝났다. 끝났다, 이 새끼. 아, 개 아파, 진심으로. 나 치료 물약 없어. 얼음펫? 아, 얼음펫. 얼음펫 너무 약해서. 얼음펫은 공격용이 아니라서. 오케이. 점점 힘들어지는군. 해독제? 나이스. 해독제 3개씩이나? 개굿. 저희 죄송한데요.
Excuse me, there is a tile sticking out from the floor there.
바닥 누르면 탈칵 소리 낼 때까지 저거 뭔지 알려주시... 낼 거 같은 저거?
Could you please tell me what it is? It's a trap!
함정입니다.
I was thinking the same thing.
그렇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감사해요. 함정인 거 뻔히 아는데 왜? 어머. 뭐야? 함정인 거 나도 아는데? 뭐야? 아니, 함정인 거 나도 알아. 여태 몰랐어?
Look, Zira, another invoker.
야, 제라, 다른
Zira? Zira?
망할제라 어디 가본 거야?
Fuck, I thought you were gone! Did you Look, what can you tell me of this guardian?
가본 줄 알았잖아. 혼자 남겨두고 가는 줄 알았어. 그럴 수 있다면야. 수호자에 대해서 말 좀 해줘.
Playing hard to get, huh?
존나 힘들겠지? 야, 알려줘 좀.
Come on, man, give me a clue.
난 앞으로 일어날 고난에 대해서 알 권리가 있어.
I have a right to know my—
I can only tell you that this is a living tree, and it is.
말해줄 수 있는 거는 이번 수호자는 살아있는 나무고 화살에 약하다는 거다.
So, if it's a tree, wouldn't it make more sense?
나무면은 도끼로 내려치거나 불로 태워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
How can you be so stupid?
어떻게 그렇게 멍청하냐. 마법의 나무라서 도끼야 불은
Magic tree.
Hey, I didn't know.
소용없다. 그건 몰랐네. 내가 살았던 곳에 마법나무는 없었거든.
In my world, trees aren't magic, okay?
활이 약하다고? 활이 약할? 뭐래? 잠깐만. 잠깐만. 활이 약하다. 일단 나 물약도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물약 아껴둘까? 보스전인데? 고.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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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몰라, 안 보이지만 쏴.
우와! 잠깐만, 여기서 7번 개구리. 개구라 힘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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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불 질러볼까? 주식기가, 어머! 아! 아니 저거를 어떻게, 어머, 어떻게 막지 이걸? 어머, 어머. 우와! 뭐야, 불 데미지가 더 받는잖아, 이씨. 불 데미지가 더 세네. 우와. 불 데미지가 더 들어가잖아. 우와! 잠깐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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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물약 빨리 먹어. 그렇지. 야, 펫 나갔다 들어와. 잠깐만, 이게 아니야. 나갔다 들어와. 으아! 으아! 이런 미친. 으아! 시컨 시컨 시컨. 아, 안돼. 어우, 펫이 막아줬어. 오케이. 야, 펫 잘 막았다, 야. 야, 나갔다 들어와. 펫은 나갔다 들어오면은 체력이 리셋되지요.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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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야, 진짜 펫, 아, 씨, 펫 리프레시 하려고 했는데. 아, 펫 리프레시 실패. 아, 씨. 아, 체력 많이 맞은 것 같아서 일부러 뺐는데. 어머. 으악! 펫, 넌 좀 튼튼하다. 아, 쟤는 독댐도 안 걸리잖아. 어떻게 하면 좋아, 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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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깐만, 잠깐만. 아, 치료 물약. 빨리 먹어! 아, 쉣. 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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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후짜! 아, 야, 지금 어떻게 피해야 되냐? 체력재생 물약. 아, 빨리 먹어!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으라고, 체력재생약. 우악! Meteor 쓴다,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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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우, 끝난 줄 알았잖아. 인벤토리. 안되네. 야, 인벤토리 누르면 원래 멈춰주는 게 인지상정이야, 이 새끼야. 예의가 없네. 어머. 예의가 없네. 아, 도끼로 찍어볼까, 진짜 가서? 으아! 도끼로 찍어. 어머.
우와! 코에서 나오네. 어머, 어머, 미안해. 잘못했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 패기에, 내가 너의 패기에 졌다. 어머, 물약 좀. 야, 물약 타임, 물약 타임. 물약 타임 좀 갖자. 아, 불쇼, 불쇼, 불쇼. 아, 아니, 불쇼. 아, 진짜 쟤 미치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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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죽어. 우와, 미쳤다. 야야, 펫 또 죽었어. 야야야, 잠깐만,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니야. 아, 미친. 야, 너 죽이고 만다. 잠깐만, 나 피 없잖아. 나 피 없어. 한 대만 맞으면 죽어. 하. 아, 우와, 쩔어. 야, 잠깐만. 나 물약 타임. 잠깐만. 아, 야야, 이 파리, 똥파리 새끼들. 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아, 으아. 역시 사람이. 어머, 넌 뭐야 또. 어머. 재생물약. 아, 그거 아니야. 독 풀어? 독 풀어? 야, 독 푸는 게 문제가 아닌데. 독은 문제가 아니야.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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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야, 물약 먹고 있잖아, 지금. 물약 때 먹는 거 때리는 거 아니야. 매너, 비매너. 비매너 열. 아, 진심. 아, 대박. 아, 씨, 쩔어. 아, 쩔어, 진짜. 괜찮아. 펫 안 죽은 걸로 돼 있으니까. 펫은 안 죽었다. 아, 왠지 말 걸어야 될 것 같아. 어머. 아, 활이라. 일단 개구리 차징 시켜놔야겠다. 아, 데미지가 안 나와. 딜이 안 나와, 딜이. 다른 게 아니라 딜이 안 나와. 활 이거 뭐지? 활 공격력을 40, 크리티컬 히트. 와, 이거 좋은데? 이거 먹고 시작해볼까? 6번 써야겠다. 6번. 6번 쓰고 일단 체력 재생 물약 하나 없애고, 체력 재생 먹고, 닥쳐. 다 봤어. 두루마리가 한번 먹어주고, 칼 끼고. 아, 뭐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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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해. 빨리 소환해. 시간 없어. 맞겠지, 이러다 보면. 좋아. 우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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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그거 아니야. 그래. 난 얘만 조질게. 개구리야, 부탁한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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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이걸. 이걸 피했어. 메테오? 메테오야, 너 개구리 잠깐 들어가 있어. 형이 피할게. 우와! 와, 쩔었다. 오우. 개구리 나와! 쩔었지. 무빙 괜찮았다. 무빙 괜찮았다. 어머, 개구리 들어가. 아! 아, 이걸. 아! 아, 피하게나 나와라, 피하게. 매너는 하자, 우리. 매너는 하자, 우리. 개구리야, 좀 빨리 좀 기력 좀 회복하면 안 될까? 으악! 우와, 됐다. 으악! 우와, 좋아. 좋아, 이제 해결책을 좀 보인다. 으악! 아, 이런 쉣. 메테오? 개구리 들어가. 으아. 으아. 으악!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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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으아! 으악! 됐어. 으악! 아, 쉣. 치료. 치료 물약. 빨리 먹어. 펫 들어가. 잠깐만. 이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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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이씨, 펫 들어가라고 하는데 왜 물약 먹고, 무슨 물약 먹으려 그랬어, 너. 무슨 물약을 먹으려고. 펫 나와. 으아! 아, 화살 쏠 때 좀, 쉐. Meteor 쏜다. 펫 들어가. 아! 달리기 이속이 안 돼. 어머. 펫 나와. 야, 그래. 반피 이상 달았어, 지금. 3분의 1 남았어. 피. 아, 피했어? 또 쏜다. 우와! 오. 펫 들어가.
오케이. 우와. 우후. 으아. 으아. 오. 헤헤, 너의 패턴을 대충 익혔다. Good, 좋아. 저 지금 채팅창 못 봐요, 참고로. 으아, 좋아. 소환. 나와, 펫. 가자. 으아! 좋아. 뒤져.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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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아, 야야, 걷다 쏘면 어떡하냐, 그걸. 펫 들어가! 아니야, 들어가, 들어가. 아, 맞겠다. 오우, 안 맞았다. 좋았어. 펫 나와. 우와, 보스 세죠? 아, 역시 채팅창을 못 보겠다. 요 새끼. 파리 소환할 때가 이때야. 이때를 쏘는 거야. 아, 코를 못 봤다. 코를 봐야 되는데. 또 쏜다. 오케이. 펫 들어가고. 아, 아, 쉣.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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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파리. 아, 진짜 똥파리. 야, 야, 잠깐만. 우와! 야, 또, 야, 파리들, 아, 너무했다, 니네, 진짜. 파리들아, 너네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나도 죽어, 나도 죽어. 내가 죽어. 잠깐만, 잠깐만. 치료 5번. 빨리 먹어. 우와, 우와, 피했다. 좋아. 펫 나와. 아, 나 어떻게 하는 줄 알겠다. 우와! 미쳤다. 어어어. 야야야야. 나 없어. 펫 들어가. 아, 쉣. 이걸로 조져야 돼. 데미지 지금 피 얼마 없어, 쟤. 우와.
So magic trees are different, immune to axes and fire.
와. 와, 겨우 잡았다.
Did you think I was helping you?
나 널 저렇게 생각하냐?
Who do you think I am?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냐?
A friend, right?
친구 아니야?
Friend?
친구? 친구? 넌 내 적이다.
Friend?
Well, friend, enemy.
친구, 적. 우린 적이면서 동시에 친구가 될 수 있어.
We could be.
How can someone be friend?
하지만 어떻게 친구면서 동시에 적이 될 수 있지?
Well, look at Professor Xavier and Magneto.
자비의 교수와 마그니토를 생각해봐.
They're friends because they have lots of things in common, but they're also enemies because their goals are different.
아, <laughs> 엑스맨. 공통점이 많아. 그래서 친구가 됐지만 하지만 추구하는 목표가 따로 적이야.
We share my body and we live the same adventures, although our goals are.
한 몸에 살고 있는 같은 영향하고 있잖아. 비록 뭐 목적은 다르지만.
You're very strange.
정말 너는 이상해. 네가 하는 말 하나같이 존나 멍청하게 들리지만 내면에 뭔가 지혜 숨겨진 것 같거든.
Although your words are typical of a fool, it seems they hide a
결국 친구 먹을라 그래? 올.
아, 진짜 힘들었다. 보스가 점점 어려워지네. 역시 이래야지 게임이긴 하지. 도서관 열쇠를 구했다. 아, 화살 다 썼어. 지금 화살 사러 가야 돼. 야, 나와. 야, 페사 수고했어. 야, 너 진짜 수고 많았다. 페사 수고가 많았다. 야, 나한테 천대 받았던 내 펫이었는데. 아, 나한테 진짜 그렇게, 어? 욕먹고. 아, 진짜. 저장소 한번 가자고? 그럴까? 죽으면 또 멘붕 오니까? 좋은 생각이야. 여기 온 김에 조란한테 가야겠다, 그럼. 화살. 화살 다 사고. 팔 거 없나? 돈이 없어. 이 물건에 흥미가 없습니다. 이게 얼마나 흥미가 많은 펫인데, 이 새끼야. 펫에 흥미가 없어. 배가 불렀네, 배가 불렀어. 조란.